오늘 점심 먹으면서 진짜 황당한 일이 있었어.
뭐? 무슨 일인데? 말해봐.
내가 햄버거 사러 갔는데 메뉴판 보고 한참 고민했거든. 그때 갑자기 옆에서 어떤 분이 여기 첫 방문이세요 하더라고.
진짜? 그래서 뭐라고 했어?
내가 네, 그렇긴 한데 왜요? 했더니 그분이 북한에서 온 분 아니에요 이러는 거야. 그냥 새로 생긴 가게라서 낯설었던 건데.
와, 그건 진짜 예상 못했다. 그분은 오해한 거네.
그러니까. 근데 그분이 북한이탈주민 지원센터에서 일하신다고 하시더라고.
오, 그러면 그쪽에서 제공하는 지원들에 대해서도 설명 들었겠네.
응, 그분이 북한이탈주민 교육비 지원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셨어. 통일부 자립지원과에서 지원하는 거라더라.
아, 그거? 안정적인 정착을 돕기 위한 거지. 특히 북한 이탈 주민과 그 자녀들의 교육비 지원을 하는 서비스잖아.
맞아. 그분이 알려준 정보가 꽤 유용하더라고. 교육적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
남북하나재단에서도 관련 정보를 많이 제공하잖아. 필요하면 https://www.koreahana.or.kr 가서 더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
맞아. 통일부 공식 사이트에서도 다양한 지원 정보를 제공한다고 했어. www.unikorea.go.kr 기억해둬야지.
대화 중에 오해받은 건 웃기지만 덕분에 좋은 정보 얻었네.
진짜 그러네. 혹시 너도 주변에 필요한 사람 있으면 알려줘봐.
응, 알겠어. 꼭 알려줄게.